뭐? 아니 뭐야, 어, 연두 언니 취준생이야? 네, 노예킴이 나름 그 일 년 만에 연봉이 두 배 뛴 사회생활 마스터거든. 그래서 이거 우리 연두 언니를 위해서 내일은 저, 저 사회생활 썰을 한번 또 풀어드려야겠다. 연봉을 올릴 수 있는 방법 막 이런 것들. 꿀팁. 아, 많이 전수해드릴까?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 네, 우리 누나한테 배운 신기술. 우리 누나가 오 일 만에 그 연봉을 <laughs> 오백을 띄운 오 일 만에 그런 사람 많이. 스물여섯이야 연두 언니? 어머나. <clears throat> 저, 음, 네이버 카페 가입돼 있죠? 사진. 아이고 디스코드 해? 아니 그냥 그 예 그 뭐 별건 아니고 디스코드 하시면 아니 뭐 그런 애 꼬시겠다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. 같이 게임할래? <laughs> 음, 아니 남자들이랑 게임하는 것보단 그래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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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